삼성 노트북 엔티 이공공 비오씨, 엔티 삼칠일 비오제이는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와 사 기가바이트 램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합니다.
Artlist dot i o.
십오 점 육 인치 화면은 넓고 선명하여 작업이나 학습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내장 마이크와 미장착 그래픽카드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상태가 정말 좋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가격 대비 최고의 선물이라는 칭찬도 이어졌습니다. 이 노트북은 신뢰할 수 있는 선택으로 여러분의 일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